안녕하세요, 초코푸딩입니다. 이번에는 또 계속 올리죠. <laughs> 네, 그런 잡담 치우고 오늘은, 아, 오늘이 아니고, 네, 오늘은 푸딩 점토를 만들 거예요. 흐르는 점토기이기도 하죠. 준비물은 이렇게 섞을 도구, 물풀, 아이클레이, 베이킹소다, 젤리몬스터 이렇게 필요해요. 빨리 시작할게요. 아, 그리고 물. 이거를 옛날에 만들어 본 거라 장, 정확히는 기억이 안 나요? 이렇게 물을 일단 부어주세요. 요 비율이 이렇게 비율되고 요걸 다 녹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다 녹여주셨으면요. 어, 이렇게 물풀을 넣을 거예요. 물풀을 착풀 말고 물풀만 됩니다. 사분의 일만큼 쭉 짜서 진짜 사분의 일이어야 돼요. 그리고 섞어주세요. 아, 그리고 이런 알갱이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놔두면 이렇게 올라올 텐데 요거만 이렇게 딱 걷어내서 이렇게 당기면 없앨 수 있으니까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요 정도 정도로 전 사분의 일만큼 넣었는데 묽어요. 계속 섞었는데 이렇게 묽어졌으면 소다 세 스푼을 넣고 계속 섞었는데요. 이렇게 요 느낌이 오실 때면 물을 살짝 더 넣어주세요. 그리고 다시 섞어줍니다. 그 다음으로는 젤리몬스터 있잖아요. 그거를 완전 녹여가지고 살짝, 살짝 뭉친 상태로 만들어주시면 이렇게 좀 뭐랄까 흐르는 뭐랄까 하여튼 요렇게 될 거예요. 아마도. 이거 근데 저는 이거 잘 안 녹아서 잘 녹이는 방법으로 했는데 하여튼 잘 녹이는 방법으로 해서 물풀이 조금 들어갔어요. 젤리몬스터를 근데 이거 안 녹이시고 하시면 되게 녹이기가 힘드실 거예요. 그리고 안 녹이고 하시면 되게 안 좋아요. 뭉치기 때문에 바로 이렇게 넣, 넣고 섞어주세요. 확인 들어갑니다. 이거는 그 파-, 시중에 파는 제몬, 제몬이고 이거는 제가 만, 그 녹였던 제몬. 확실히 차이가 나요.
진하고 연하고 단면 있고 단면이 약하고 요런 게 있는데, 하여튼 젤몬을 이렇게 녹여주셔서 이렇게 되시면 돼요. 요거 말고 요거 넣, 넣으면 안 돼요. 완성이 되었는데요. 그 제가 이거 하나 알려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알갱이 같은 게 있잖아요. 요런 거는 하루 지나면 다 뜨거든요. 그거 다 걷으시면 밑에가 엄청 좋은 액계가 되고요. 그리고 지금은 이상한 액계인데 내일 되면 괜찮아져요. 그리고 제가 그 클레이를 다 완전 완벽하게 녹이지를 않아가지고 이런 것도 있어요. 아이고. 하여튼 그러면 요거까지 이상한 나, 이상한 액계 만들기였고요. 처음에는 푸딩 액계라고 했는데 푸딩 액계 잘 안 돼가지고 이름을 급수정했어요. 이렇게 됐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좋은 영상으로 뵙도록 할게요. 바이바이.